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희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상구입니다.
최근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분실한 휴대전화를 찾기 위해 강력계 형사가 투입된 것을 두고 야당 인사들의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은 경찰을 검사의 수족으로 보는 것이라며 윤희근 경찰청장의 책임감 있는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한민수 더불어민주당 대변인도 법무부 장관의 휴대폰 분실에 강력계 형사가 투입되는 것이 정상이냐며 경찰청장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박인환 경찰제도 발전위원장이 문재인 전 대통령을 간첩이라고 표현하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역사의 퇴행이라고 밝히며 사퇴를 요청했습니다. 이 대표는 27일 페이스북을 통해 믿기 힘든 발언을 접했다며 검사왕국이 들어서자 검찰 출신이면 아무나 간첩으로 낙인 찍을 수 있다고 착각하는 모양이라고 밝혔습니다.
북한 외무성이 일본의 납북자 문제 언급에 대해 이미 되돌릴 수 없이 해결됐다고 주장하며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습니다. 북한 외무성 일본연구소에서는 28일 해당 문제에 대한 일본의 지속적인 언급은 일조 순회회담을 희망한다는 일본 당국자의 입장을 스스로 부정하는 것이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신라면, 새우깡 등의 제품 가격을 낮춘 농심의 올해 영업이익이 2에서 3%, 내년 영업이익이 4에서 5% 하락할 것이란 관측이 제기됐습니다. 박상준 키움증권 연구원은 가격 인하로 농심의 연간 매출액 전망치도 180억에서 190억 원 정도 낮춰질 것이라며 이같이 전망했습니다.
국가대표 축구선수 황의조의 사생활 폭로 파문이 확산하면서 정치권 일각에서는 오히려 최초 유포자를 비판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문성호 전 국민의힘 대변인은 지난 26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황의조 선수가 관계 정립을 하지 않은 것이 문제라면 문성호 전 국민의힘 대변인은 지난 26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황의조 선수가 관계 정립을 하지 않은 것이 문제라면 폭로자는 왜 관계를 정립하지 않는 남성과 성관계를 가졌나라며 사생활을 폭로한 여성을 비판했습니다.
나이 세는 방식을 만 나이로 계산하는 만 나이 통일법이 28일부터 시행됩니다. 다만 취학 연령 주류 담배 구매, 병역 의무 공무원 시험 응시에는 만 나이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서울의 한 어린이 영어학원 교사가 28일 서울경찰청에서 아동학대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A씨는 만 6세 아이를 강제로 끌고 교실 밖으로 나가고 수업이 시작됐는데도 구석에서 홀로 식판을 보고 있게 했다는 내용으로 신고됐는데 당사자는 아이의 편식을 고치기 위한 자연스러운 훈육 과정이었다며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일본 원자력 규제위원회가 28일부터 30일까지 사흘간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방류 설비를 점검하는 검사를 실시합니다. 위원회는 검사에서 별다른 문제가 발견되지 않으면 도쿄전력의 검사 증서를 교부할 방침이며 이에 따라 오염수의 해양 방류가 가능해집니다.
국민의힘이 학생 예비군의 학습권을 보장해 출결 등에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하는 내용의 고등교육법 시행령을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당정은 불리한 처우 금지나 학습권 보장 조치를 포함하도록 대학 학칙 개정을 권고하고 각 대학이 관련 학칙을 개정했는지 올해 말 전수점검을 해 확인 작업 또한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어떤 일에 대한 이유를 찾고 싶어 하는데요.
그러나 올바른 이유를 찾아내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삶의 의미를 찾으려는 욕구를 충실히 따르는 것입니다.
나에게 일어난 일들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내 삶에서 어떤 교훈을 찾아낼 수 있는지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뉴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상구.
김희정이었습니다.